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오늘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앞에 이십이 장인데 이십삼 장으로 제가 예, 앞에 썸네일을 지금 잘못 썼네요. 그죠? 자, 제목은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자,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천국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 중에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또 지도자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을 해가지고 올무에 걸리면 감옥에 잡아넣고 죽이려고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세금을 내는 문제를 가지고 딱 예수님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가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고 점령해가지고 오늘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앞에 이십이 장인데 이십삼 장으로 제가 예, 앞에 썸네일을 지금 잘못 썼네요. 그죠? 자, 제목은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자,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천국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 중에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또 지도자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을 해가지고 올무에 걸리면 감옥에 잡아넣고 죽이려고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세금을 내는 문제를 가지고 딱 예수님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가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고 점령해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유도신문을 해서 잡으려고 예수님을 하는 거죠. 세금을 내야 되느냐 내지 않아야 되느냐를 묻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한 명당 세인을, 세금을 내는데 예수님에게 세금을 로마에 내야 됩니까? 안 내야 됩니까? 왜요? 안 내야 된다 이라면 로마에 신고를 해가지고 예수님을 잡게 만들려고 하고, 또 내야 된다고 말하면 유대인들끼리는 우리 로마가 우리를 점령해가지고 우리를 압박하고 힘들게 하니까 우리 세금 낼 필요 없어 하면서 유대인들끼리는 그렇게 막 말하면서 세금 떼먹고 안 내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자기 자신들은 위장하면서 속이면서 개인적으로 세금을 안 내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짜 유대인으로서 자기 민족을 사랑하고 있냐, 아니면 가이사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을 찬성하는가, 두 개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대답을 공적으로 하기가 아주 곤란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유도신문을 하는 거죠. 이 마귀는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예. 마귀들은 얼마나 사람을 올무에 잘 딱 얽어매는지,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위협하고 협박하고 공갈하려고 딱 하는 거죠. 오도 가지 못하도록 딱 만드는 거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완전히 정면 돌파를 해버립니다. 아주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딱 정면 돌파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물으니까 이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그들의 마음을 꿰뚫고 사람들 앞에서 딱 혼을 내는 겁니다. 왜 나를 시험하느냐. 내가 요렇게 대답하면 가이사에 바쳐야 된다면 유대인들끼리 말을 돌려가지고 저놈은 매국노다라고 말하려고 너희들이 말하는 거지. 그 다음에 세금을 내지 말라 이러면 로마의 관원들에게 고자질을 해가지고 예수는 세금을 내지 말라고 말합니다 라고 말하려고 너희들이 나를 올무에 얽어매려고 딱 테스트하고 시험을 하는 거지 라고 예수님이 뭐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예수님이 세금을 낼 돈을 내게 가지고 와봐라. 예, 가, 가지고 오니까 자, 어떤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이죠. 예수님 당시에 이 동전이 이런 동전입니다. 요 가이사 황제의 얼굴이 딱 박혀있는 동전이죠. 그러니까 이 동전을 가져와 봐라. 그러니까 이 로마 시대 때 사용되는 동전에 보니까 가이사 황제의 얼굴이 딱 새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여기에 새겨져 있는 게 누가 새겨져 있나? 이러니까 로마 황제가 새겨져 있다니까. 그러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면 된다고. 그리고 뭐라요? 뒤에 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이야, 대답이 명답입니다. 그죠? 명답. 예수님이 이 시험을 하는 이들의 올무에 빠져나와 버리면서 가이사 황제에게 세금을 내야 될 건 세금을 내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야 될 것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완전히 올무에 걸리도록 하려고 몰고 가다가요, 들켜버린 거죠. 예, 예수님은 정면 돌파를 했습니다. 이렇게 신령한 지혜를 가지고 믿음을 가진 자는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이걸 못 이겨나가는 거죠. 저 어저께도 이제 예배 다 드리고 제가 기도를 하는 중에, 왜냐하면 저는 이제 가르쳐야 되니까. 아니, 이 대한민국에 저 불법을 행하는 이재명이와 저들이 어떻게 저렇게 막 이 나라를 장악해 나갈까? 그리고 우리 우파의 헌법재판소의 판사가 최소한 세 명은 주심이었던 정형식, 머리가 뽀얀 그 사람, 대통령이, 윤 대통령이 직접 임명한 사람인데 어떻게 저 사람마저, 그 사람이 주, 주심을 맡아가지고 대통령의 판결문을 써야 될 사람인데 어떻게 그 사람이 배신을 했을까? 이제 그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아본 거예요, 제가. 보니까 봐요. 이재명이 쪽에서 벌써 손을 쓴 거예요. 여러 가지의 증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이 판사가 뭐를 결정적으로 실수를 했냐면요. 아들을 삼월 팔일 날 큰 아들 변호사인데 그 아들을 결혼을 시키는 것을 너무나 비싼 호텔에서 딱, 그것도요, 공문을 다 내가지고 그런 이런 대통령의 판결을 할 때가 되면 얼마나 예민할 때입니까?
음.
곧 판결을 하는 주심이, 주심 판사가 자기가 삼십 년 이상을 판사를 노릇을 해왔으니까 높은 자리에 있으니까 얼마나 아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아들을 결혼한다고 떡 떠벌리나니까 봐요. 그 고급 호텔에서 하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어 결혼식에 막 인사로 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러면 이제 아는 사람들이 막 오십만 원, 백만 원 돈을 낸 게, 왜냐면 자기 잘 아는 판사나 변호사나 뭐 검사나 이런 사람들은 돈 오십만 원이 돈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자, 그렇게 돈을 아는 사람이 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김영란 법이라는 법에 딱 걸리는 거예요. 오만 원 이상을 내버리면 다 걸려버려요. 그러면 봐요. 자기가 그 판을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화려한 결혼식, 아들 결혼식을 만들어 버리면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인사하려 안 하겠어요? 그리고 민주당 쪽에 그 연관되는 사람이 알게 모르게 와가지고 돈을 쓰면서 연결하려 안 하겠어요?
그렇죠.
그런 게 발목에 다 잡혔다는 거예요. 그 외에 아들을 막 씨제이 법률 고문단에 변호사로 보내고, 이 사람이 나이 엄청 어려요. 보니까 변호사 아들이 나이가 얼마 안 됐다고, 삼십 대 중반 서른다섯밖에 안 됐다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이 판사가 지혜롭게 못한 거예요. 만약 결혼식을 가능하면 대통령의 판결이 결정나고 나서 이 문제가 다 잠잠해지고 나서 결혼식을 하는 게 더 좋고, 아들한테 날짜를 잡을 때 아들아, 아버지가 지금 중요한 판결을 둬야 되는, 온 백성이 지금 대통령의 판결을 어떻게 할 건가를 지금 막 광화문에 나와서 몇백만 명, 티비를 보는 사람 몇천만 명이 보고 있는 데서 주심인 판사의 아들이 결혼식을 한다면 이거 엄청 부담 가는 거다. 그래서 결혼식을 조금 미루자. 내 같으면 그렇게 해야 돼요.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요. 그리고 꼭 결혼을 하겠다고 하면 그럼 우리 가족들만 모여가지고 몇 명만 모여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지도세도 모르게 그냥 결혼식을 초조하게 하자. 그래야 공직자로서 정당, 정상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판사만 했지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아들 이놈은 지가 결혼식이니까 뭐 화려하게 하고 싶겠지. 아버지의 이름을 빌려가지고. 아들도 아버지도 바보요. 그리고 그 이 아들이 이때까지 막 화려한 변호사를 걸어갈 때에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렇게 이력서를 만들었던 그런 것들이 있는가를 뒷조사를 안 해보겠어요? 그리고 그게 바로 조국이 그런 일을 하다가 감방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기 딸 의과대학교, 부산대학교 의과대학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걸 위조해가지고 넣다가 잡혀들어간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정형식 판사 이 사람은 바본 게 뭐냐? 자기 둘째 아들을 먼저 결혼을 시켜가지고 금감원에 지금 취직돼 있는 거예요. 그거 아들에게 돈을 준 거, 일억 몇천만 원을 준 게 문제가 돼가지고요. 국회에서 판사 임용을 받을 때 엄청나게 어려움을 당한 거예요. 벌써 그때에도 판사 임명을 못 받을 정도로 어려움을 당했는데도 그거를 깨달지를 못한다? 그럼 이 사람은 바본 거예요.
음, 그런 사람이 무슨 판사야.
한 네 가지 정도를 딱 조사해 보니까요. 이재명이 쪽에서 딱 잡은 거예요. 그래, 이재명이하고 가장 절친한 정승호라는 이 사람이 대통령을 파면하고 나서 그 다음날 글을 올린 거예요. 뭐라고 글을 올렸느냐. 정형식 판사하고 김복형 판사하고 조한창 판사에게 너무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정승호라는 그 국회의원 하는 그 사람이 왜 미안하냐고. 말이 안 되죠. 이상하죠. 미안하다고 하는 것이 벌써 그들이 뒷조사를 해가지고 이 사람을 꼼짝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원래 윤석열 대통령을 풀어내줘야 될 사람들을 욱박질러서 불법으로 탄핵을 시켰다는 말이에요. 그 말이.
만약 그게 이제 정체가 드러나고 조사를 만약 해가지고 맞다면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불법이라는 판결이 나오는, 협박을 해가지고 판결을 낸 거니까. 이건 이제 조사하라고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이제. 봐요. 이 판사 한 명이 지혜롭지 못함으로 다른 사람들 김복형이나요 조한창 같은 사람, 대통령 쪽으로 판결을 내주려고 했던 사람들이 판결을 못하게 된 거예요. 왜? 주심인 판사가 마음이 딱 돌아서 보니까 봐요. 육 대 이가 돼버렸잖아요. 여덟 명 중에. 그리고 남은 두 명은 욕만 얻어먹을 건데 뭐 때문에 또 대통령 내가 판결한다고 판결을 문을 써가지고 평생에 저쪽 반대파에게 욕을 얻어먹는지를 하겠냐.
음,
그리고 어차피 우리도 그냥 합시해가지고 소수 의견으로 해가지고 팔 대 영으로 판결하다 해가 판결해버린 거예요. 지금 이 대한민국은요,
어찌해야 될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성경에 답이 다 있어요. 이천 년 전에도 봐요. 예수님 같은 위대한 분에게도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이 올무를 딱 놓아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는데 아주 계획적으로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요, 이 예수님을 나중에 죽일 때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기 예수님이 죄 사함을 받아라라고 병자에게 명령하는 그 말을 이용해가지고 하나 참람하다. 하나님만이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데 네가 무슨 권세로 죄를 사하느냐 해가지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 마귀들이 지금도 이천 년이 지난 이 대한민국에서 막 이재명의 세력과 이런 자들이 약점만 있으면 파고들어가지고요, 그 사람을 잡아 넣으려고 하고 죽이려고 한단 말이에요. 왜? 자기의 권력을 탈취해가지고 권세를 누리려고 악한 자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보들이 또 자기의 약점을 하나하나를 다 노출해 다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말하면 정형식과 같은 이 판사들은요, 자기 한 명, 자기 처신을 잘못해가지고 나라 전체를 다 팔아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육 년, 칠 년 동안 문재인 정권 때부터 막 청와대 앞에서 죽을 고생하며 이 민주화를 바로 해야 되겠다, 나라의 부정선거를 밝혀야 되겠다고 다 해놓은 거를 싹 다 망쳐버리는 것이 한 명이 자기 개인과 자기 자식을 위하여 나라를 다 팔아먹는 거예요. 이완용이보다 더한 놈이라, 이런 놈들은.
그런데 이제 앞으로 봐요. 또 윤석열 대통령과 지금 젊은 청년들이 일어나가지고 다시 윤 어게인 이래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면 이 나라를 바로잡아 줄 수 없습니다. 대통령이 이대로 물러나면 안 됩니다. 우리하고 항거해가지고 이것을 바로잡아 줍시다. 봐요. 맨주먹으로 권력을 잡은 자를 이기려고 하면요, 얼마나 많은 피와 희생을, 지금 봐요. 서부지법에 들어가 있던 그런 자들이요, 이재명이와 판사들이 판결을 잘못한 것 때문에 항의하고 들어간 거예요. 그 물론 그들이 막 들어가서 법원을 부수는 거는 행위는 잘못이지만은 그들이 너무나 부당한 거에 대해서 억울해서 들어간 거예요. 그 애들이 마음이 막 팍 불, 불의에 대해서 항거하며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잘못된 것을 따지면 누가 잘못했냐? 지금 부정선거를 자행해가지고 모든 불법을 행하는 그들이 더 잘못하고 대통령을 온 백성이 보는 데서 끌어내리는 그게 더 잘못했는데 조그마한 잘못을 한 청년들은 지금 깜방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되겠던 국방부 장관이나 별 네 개짜리, 별 세 개짜리 이런 사람들이 다 깜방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이 이번에 살아나와야 그들을 살릴 수 있었는데 이 정형식 판사라는 이 사람은 자기 자식 한 명 간수하지 못해가지고 자기 처신 하나 잘못해가지고 자기도 인생 다 망해버립니다. 한번 보세요. 두고 보세요. 이제는 백성들이 이제 들고 일어나서 헌법재판소를 반드시 해체해야 되고 부정선거를 단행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해체해야만 이 나라가 바로 잡힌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거 안 하면 나라가 바로 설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지요. 국민이 들고 일어난 것을 막을 권, 권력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리려는 이 핵심은 뭐냐? 이천 년 전에도 마귀는 똑같은 방법으로 예수님을 미혹하고 시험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죽입니다. 결국은 예수님을요 몰고 들어가서 결국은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다고. 그런데 절대로 이 로마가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존속된 나라, 천년을 존속된 나라였는데 이 로마가 예수님을 군병들을 동원해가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근데 그 배후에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가짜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음으로 끝났느냐? 아니에요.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로마를 점령해버리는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를 탄압하는 세력은 순간적으로 이긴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이 대한민국에 역사하셔가지고 이 작은 권력을 가지고 부정을 행하는 이 악한 세력들을 이기게 할 줄 믿습니다.
네, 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요.
네, 네, 네.
우리가 기도하고 항의하고 항거하고, 그래 어제도 제가 윤석열 대통령 개인 전화번호에 전화를 하니까 전화를 안 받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요 문자를 보냈어요. 윤석열 대통령 여기에서 절대 그만두면 안 된다고. 당신을 바라보고 있는 젊은 청년들과 애국자들이 당신을 다시 원한다고. 당신이 내가 끝까지 싸우겠다고 말해주라고. 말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육성을 남길 테니까 듣고 시간이 될 때 전화를 달라고 내가 한 거예요. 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은 지는 것 같이 보여도 자기를 지원하고 자기를 따르는 절반이 넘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 앞에서 나는 끝까지 이 불의에 항거해서 싸울 것이라고 하고 앞에 나가줘야 돼요. 왜? 윤석열 대통령 지금요 육십 년생이니까 아직 만 육십오 세도 안 됐어요. 예, 이제, 이제 육십사 세. 그러면 그 정도면요 싸울만 해요. 예, 앞으로 구십까지 산다면 아직도 이십오 년 남았어요. 예, 그래서 당당하게 백성들 앞에서 싸워서 헌법재판소가 불법으로 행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국민들 앞에서 부정선거를 밝히는 이 일에 내 목숨을 걸겠다 하고 나가면 수많은 젊은이들과 이번에 일어난 백성들이 오십 퍼센트 넘는 사람이 대통령을 따라갈 것이다.
네.
그래서 이 나라의 부정선거를 자행하고 계속 권력을 찬탈하고 공산주의로 이 나라를 끌고 가려고 하는 이 이재명 세력을 반드시 처단하고 이 나라의 이 악한 모든 것들을 뿌리채 뽑고 대통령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아침에 부활의 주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붙잡으시고 역사합니다. 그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는 그런 놀라운 축복, 오늘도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악한 마귀들이 이천 년 전에도 예수님을 시험에 빠지려고, 빠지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네, 아버지.
그러나 예수님은 절대로 굴복하지 않고 지지 않았습니다.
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들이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려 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어려움에 빠지게 하지만은 부활하신 주님이 승리하신 것을 믿습니다.
네. 네, 네.
이 기독교는 부활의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반드시 이 악한 무리들, 이 주사파의 세력들, 반국가 세력들을 처단할 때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